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출산 전 꼭 읽어야 할 육아책 세 권을 소개합니다. 뱃속에 있던 아기를 만나면 기쁨도 있는 반면 멘붕에 빠지기도 하죠. 이 시기엔 엄마 아빠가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액션을 취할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다양한 추천 육아책들을 액션, 지식, 마인드편으로 나누어 소개하는 시간. 오늘은 그 첫 번째 액션편이에요. 건강하고 안전하게 아기를 돌보기 위해 꼭 필요한 책 세 권의 특징을 소개하고 각각 어떻게 읽어야 할지 읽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책은 똑게육아 올인원이에요. 들어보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이 책은 유명한 만큼 정말 강추합니다. 신생아 육아의 기본서라고 할 수 있어요. 꿀잠 프로젝트와 올인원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빨간 책을 먼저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블로그 글처럼 구어체로 쓰여져 있고요. 초보 엄마 아빠에게 와닿기 쉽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세 가지 기본적인 개념은 먹놀잠입니다. 책을 읽고 우리 아기의 먹놀잠 패턴을 확인해 보세요. 신생아 때는 먹고 자고 싸는 것의 반복이지만 점차 중간에 놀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요것만 알아도 육아가 쉬워집니다. 이 패턴을 잘 활용하면 아기 키우면서 간간히 내 생활도 할 수 있어요. 전체를 읽기 힘드신 분들은 초반 세팅, 먹기, 재우기, 그리고 엄마의 사생활, 이 부분이라도 미리 확인하세요. 책에 나오는 그대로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개념을 숙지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돼요.
두 번째 책은 똑게육아 꿀잠 프로젝트입니다. 아기의 잠에 대한 대처 방법을 자세히 풀어놓은 책이에요. 사실 이 책을 처음 접했을 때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어요. 출산 전 아기를 키워보지 않은 입장이라서 자세한 표 같은 내용이 너무 복잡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런데 출산 후 엄마의 행복은 잠 문제로 시작해서 잠으로 끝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때는 재우는 게 일이에요. 아기가 잠만 잘 자줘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어른들도 잠을 잘 못 자면 피곤하고 예민해지는 것처럼요. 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푹 자고 일어나면 기분이 좋아져서 잘 놀고요. 엄마 아빠도 좀 더 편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챕터 원의 잠과 챕터 투의 수유, 이 두 파트는 미리 읽어보세요. 아기가 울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잠들기 전엔 무엇을 해야 하고, 잘 자기 위해서는 어떻게 먹여야 할지, 이렇게 중요한 몇 가지를 기억하고 읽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수면 교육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기억하고 아기에게 맞춰간다면요. 초반부터 좋은 습관이 잡혀서 유익합니다. 아기와 엄마 모두 훨씬 건강하고 기분 좋게 생활할 수 있을 거예요. 아기들마다 성향과 특징이 있어서 책에 나온 그대로 할 순 없지만요. 그래도 참고할 부분이 많습니다. 저는 출산 전에 이런 게 있다 정도로 읽어두고 조리원에서 모자동실하면서 다시 읽었는데요. 그땐 직접 겪고 있는 문제라 그런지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오십 일, 백 일에도 한 번씩 읽으면 새롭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베이비 위스퍼입니다. 이 책은 출간 이십 년을 앞두고 있는 고전 같은 책이에요. 육아 초기에 직접 육아 컨설턴트에게 상담받는 기분입니다.
책의 핵심은 이지예요. E는 eating, 먹에 해당하고요. A는 액티비티, 활동, 노래에 해당해요. S는 sleeping, 잠, 그리고 U는 엄마 아빠가 자신의 시간을 갖는 걸 뜻합니다. 결국 먹놀잠을 잘 알면 이지, 육아가 쉬워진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전체를 다 읽기가 어렵다면 이 장 이지, 사 장 수유, 육 장 수면, 칠 장 엄마, 이 부분은 꼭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오 장 활동을 읽어보시고요. 저는 특히 처음 모유 수유할 때 사 장 수유 파트를 읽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오 장 활동편에서는 아기도 평화롭게 식사할 권리가 있다는 점, 기저귀 갈 때에도 아기를 존중해야 한다는 점이 기억에 남습니다. 무조건 많은 육아책들을 읽기보다는요. 핵심이 잘 정리되어 있는 책을 내 것으로 만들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행동하기 위해서는 간단해야 하거든요. 저는 도서관 육아책들을 빌려와서 아기 돌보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요약해 얇은 파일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정리해두면 아기 낳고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틈틈이 보고 참고하기가 좋답니다. 부부가 함께 사용하는 밴드에 올려 파일을 공유하고요. 아빠도 육아에 대해 잘 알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처음 신생아가 집에 오면 밤낮도 없고 너무 힘들죠. 그래도 미리 알고 적응 기간을 거친다면 좀 더 수월하게 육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엄마 아빠를 위한 추천 육아책 액션편. 이 세 권의 책은 꼭 읽고 실전에 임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추가하고 싶은 부분이 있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구독하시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